자, 여러분, RF온라인 넥스트 저 오십일 레벨 찍었습니다. 현재 서버 랭킹은 이 등이네요. 파템 현재 착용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 많이 날려먹은 것도 있는데 파템을 거래소 통해서 구한 적이 없습니다. 파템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희귀 장비 세팅, 본인이 투력 경쟁, 랭킹 경쟁 이런 걸 하지 않는다면 천천히 게임 플레이만 해도 기본적인 파템은 웬만한 것들 다 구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 탐사 보고서 작업으로 희귀 장비 장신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탐사 보고서는 이런 건데요. 여기 보면 마야자르, 아나카데 이런 것들이 있죠. 눌러보면 main quest, sub quest, 몬스터 데이터, 아이템 컬렉션 여부 이런 거에 따라서 지역 달성률이 올라가고 아이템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마야자르, 희귀 전용 전투 기술 데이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맨 마지막에 보면 희귀 방어구 선택 상자가 바로 있습니다. 마야자르 백 퍼센트일 때 희귀 방어구, 이거 컬렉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아나카데 여기를 보면 얘는 지역 달성률이 올라가도 희귀 장비가 없죠. 이거는 천천히 해도 된다인데 아나카데 증표가 있죠. 이거는 컬렉션입니다. 투력이 올라가기는 해요. 그렇지만 희귀 장비 자체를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컬렉션을 빡세게 할 필요는 없죠. 우선순위에서 약간 밀려납니다. 다음 여기가 중요한데요. 도리안 저도 구십 퍼센트까지 만들었는데 여기 아이템 컬렉이 되게 빡빡합니다. 컬렉션을 못해요. 이거를 다 하려면 과금을 좀 해야겠죠. 근데 컬렉션을 안 하더라도 게임 플레이만 하면 구십 퍼센트까지는 만들 수가 있다. 칠십오 퍼센트 희귀 장신구, 오십 퍼센트 희귀 방어구 선택 상자. 그러면 아까 희귀 방어구가 하나 있었고 지금 희귀 방어구 하나, 희귀 장신구 선택 상자 하나. 아이템 컬렉을 안 해도 되고 게임 플레이만 하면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컬렉션을 다 했을 때 방어구 선택 상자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 다음에 leveling을 조금 더 하면 좀 빡센 곳으로 들어가기는 하는데 스파이어 여기가 사십 레벨 대 내외일 거예요. 여기는 기존에 선택 상자 일을 줬거든요. 얘는 이가 나옵니다. 고분자 시리즈가 한 차례 더 높은 거예요. 한 단계. 쓸만한 파템이 여기에서 총 세 개가 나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퀘스트하고 몬스터 데이터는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데 아이템 컬렉션은 힘들겠죠. 많으니까 백 퍼센트 힘듭니다. 저도 아직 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열애로 치고 방어구, 장신구 이렇게 두 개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야자르에서 하나 컬렉션 작업해가지고 만들고 도리안에서 희귀방어구, 장신구 세 개, 스파이어 평원에서 희귀방어구 이 단계, 희귀장신구 이 단계 해가지고 벌써 희귀장비를 다섯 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과금을 천오백 원에서 신입 step up 이거를 하면 희귀무기 하나를 그냥 줍니다. 신입 용병 step up 여기 저는 이미 구입을 해놨죠. 희귀무기 선택 상자 이 단계, 삼 단계 이거에 따라서 또 나오거든요.
사천사백 원을 더 쓰면 희귀 장신구 선택 상자 이것까지 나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여기 장신구 하나가 있고 장신구 하나가 있고 사천사백 원을 여기에서 플러스로 step up 이를 하면 희귀 장신구까지 획득이 가능하다. 되게 싼 가격입니다. 그러면 장신구가 총 네 가지 부위인데 거기서 세 가지를 커버를 칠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오천구백 원이에요. 여기에서 좀 여력이 되면 아티팩트 상자 해가지고 사 시리즈 이렇게 노려볼 수도 있겠죠. 사 단계는 소환권, 이거는 뭐 할 필요가 없어 보이고 최소한 일 단계, 이 단계까지만 해도 장비 수급이 충분히 됩니다. 오천구백 원으로. 그 다음에 업적에 가면 무기 강화 관련 업적이 있습니다. 장비, 무기 파괴자, 희귀 이상 무기 강화 실패, 희귀 무기를 강화해서 날리면 하나를 더 준다. 강화 작업을 하라는 거죠. 이걸로 하나를 더 확보할 수가 있으니까 천오백 원 과금을 한다면 이거 최소한 칠 강 정도 한번 try를 해보시고 무기가 터졌다? 무기 강화 실패 업적 보상으로 다시 오 강에서 육 강 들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레벨 사십 정도 제작 재료가 모이거든요. 이때 무기를 날렸으면 한 번 더 제작을 하면 되고 무기를 안 날렸으면 다른 장비를 제작을 하면 되겠죠. 여기 보면 아이템 옵션들을 봤을 때 방어구 관련 방어력 둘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여기 명중이 있고 팔보호대, 다리보호대는 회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스가 좀 많이 난다면 명중을 갖는 것도 좋은데 이 게임, 게임을 조금 하다 보면 마나 수급이 안 돼요 이러거든요. 이때 이 타릭 개념이 있습니다. 보석이에요. 여기 에프피 자연회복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마나 자연회복입니다. 스킬 쓰기가 부족하다. 그래서 요게 있는 거죠. 스킬 고정 피해 이런 거 쳐다도 보지 말고요. 그냥 자연회복 이거를 박아 놓으면 스킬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 보호대 이거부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명중 게임이기 때문에 명중 작업을 하시면 되죠. 녹템은 슬롯이 하나, 파템은 슬롯이 두 개 해가지고 명중이 부족하면 이걸로 명중 수급을 하면 되겠습니다. 목 보호대 일 번, 장갑 이 번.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본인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방어구 해가지고 방어력 자체를 올리는 게 저는 좋아 보입니다. 공격력, 방어력, 명중 이런 스탯이 상당히 중요한 게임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기 보유 여부에 따라서 제작 재료가 모였을 때 방어구를 먼저 제작을 해도 되고, 액세서리, 저는 이거 당연히 액세서리 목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명중이 붙어있죠. 그 다음에 귀걸이, 공격력, 치명타 적중, 팔찌 방어력, 반지 방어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걸이 명중, 귀걸이, 그 다음 장비에서는 목 보호대, 이거 타릭 슬롯 때문에, 그 다음에 명중 붙어있는 방어력 명중 확보할 수 있는 팔 보호대, 이런 식으로 순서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당연히 고강일수록 좋은 거예요. 먼저 강화 작업을 하는 거는 무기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희귀방어구 삼십팔 레벨 퀘스트 이거 녹색 퀘스트거든요. 녹색 퀘스트를 쭉 하셔야 됩니다. 희귀 장신구는 사십사 레벨 때 하나 더 줍니다. 그러면 위에 장신구 하나, 장신구 하나, 여기 사천사백 원에 장신구 하나, 강화를 무리하게 하지 않는다면 사십사 레벨 찍었을 때 장신구 네 부위를 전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방어구도 여기 한 부위, 마야자르 한 부위, 도리안 한 부위, 스파이어 한 부위, 이렇게 총 네 부위 여기에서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십사 레벨 던전하고 기타 필드에서도 드랍이 상당히 잘 됩니다. 거래소를 보면 아이템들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제작을 한 다음에 거래 가능 이것도 있지만 워낙에 필드, 고렙 지역, 그리고 여기 열 시간짜리 던전 이런 데에서 아이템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특히 희귀 기본템들은 그냥 거쳐가는 용도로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아이템은 솔직히 그냥 지나가는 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거 다음 템이에요. 거래소 시세에 딱 나와 있기는 한데 스펙터 기본, 그 다음 한 단계 더 높은 게 레티클이죠. 무기 공격력이 오 차이가 나고 기본, 명중도 오 차이가 납니다. 한 단계 더 높은 것들이 분명하게 있어요. 제작 탭에 가도 여기 파템이 요렇게들 있습니다. 눌러보면 파템에도 티어가 세분화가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무기 설계도가 필요하기는 하고 이게 보스몹에서 주로 나올 확률이 높기는 한다지만 여기 보면 사십구 레벨 때 설계도 이렇게 나온다고 되어는 있죠. 게임을 하면 할수록 여기 진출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매물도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이런 고tier 파템 또는 영템, 이게 티어 구분이 확실하게 되어 있고 결국은 투력 차이를 만들어내는 경우로 보여요. 물론 과금러는 이런 기본 희귀템 이거를 고강 작업을 하겠죠. 저도 조만간에 할 겁니다. 고강 작업을 해서 십 강을 어떻게든 띄운 다음에 다른 거 파템들 십 강 마저 하고 투력 차이를 벌리고 leveling을 하겠죠. 근데 그거는 과금러 이야기고요. 적당하게 맞춘다는 전제가 있을 때에는 기본 세팅을 하고 다음 사냥터를 기다리면 된다. 그거 할 때 대표적인 방법은 이거 탐사 지도 작업입니다. 이런 것들을 하면 탐사 컬렉션이 나옵니다. 이 게임은 컬렉션을 무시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런 거 노가다를 하면서 컬렉으로 투력 올리기 이거를 한 다음에 상위 사냥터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희귀템을 거의 살 필요가 없죠. 과금러가 사는 거고 웬만하면 본인이 세팅을 하고 기본 육 강 셋, 칠 강 셋 이 정도를 한 다음에 다음 사냥터 준비, 컬렉션 작업 이거를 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이 게임 초반을 플레이하는 가장 최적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이거를 참고하셔서 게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